이번 순서 우리 지역 학교 전담 경찰관과 함께 학교 현장 우리 아이들의 이야기 들어보는 시간이죠. 오늘은 달서경찰서 학교 전담 경찰관 이상모 경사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학교 전담 경찰관으로 자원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평소에 청소년 또 이런 아이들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좀 많으셨나 봐요.
네, 그 경찰 들어오기 전부터 청소년들에 대해서 관심이 좀 있었고요.
네. 네.
그리고 제가 특별히 그 교회를 다니는데 어, 대학교 삼 학년 때부터 해서 지금까지 쭉 중고등부 교사를 맡게 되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애들하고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누게 되고 관계 형성도 되다 보니까 어, 청소년들에 대한 관심이 자꾸 커져만 가더라고요.
아, 네.
예, 그러다가 이제 경찰 들어왔는데 아, 정말 학교 전담 경찰관이라는 거는 꼭 한번 해봐야 되겠구나 생각을 하고 있었고 마침 이제 울산에서 대구로 옮겨오면서 우연찮게 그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바로 지원하고 네, 발령받았습니다.
그렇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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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셨군요. 참 좋은 기회를 잡으셨네요.
네.
그죠?
네.
그럼 지금 담당하고 있는 학교가 얼마나 되시나요?
저희 달서경찰서 관내에 총 오십사 개 학교가 있어요.
네.
있는데 보통 한 명당 그 열 개 정도의 학교를 맡고 있는데 저는 그 고등학교 두 개, 중학교 세 개, 초등학교 다섯 개에다가 이제 미인가 대안학교 두 개까지 해서 총 열두 개 학교 지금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네. 와, 그렇군요. 예, 학생들을 담당을 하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기억에 특별하게 남는 학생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물론 기억에 남는 학생들이 많이 있어요. 그 잘하는 애들도 있는데 그 기억에 남으려면 아무래도 잘하는 학생들보다 그 사고치거나 그 문제 일으키는 학생들이 더 기억에 남더라고요.
네. 네.
제가 그 학교 전담 들어가기 전에 그 지구대에서 근무를 했었는데 지구대에서 이제 발령받기 한 이틀 전에 피씨방에서 사장님한테 맞았다고 신고한 건이 있었어요.
네. 아, 네.
거기 출동을 했는데 학생이었거든요.
네.
그런데 왠지 그 아이한테 얘기했어요. 너 며칠 뒤에 왠지 나오고 학교에서 또 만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제 담당 학교 학생이었던 거예요.
<laughs> 네.
그리고 그 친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학교에서 되게 말썽을 많이 부리더라고요.
아, 네. 네.
그래서 관심을 좀 가지고 선생님한테 얘기해서 한 면담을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 면담을 했어요.
네.
그런데 이 친구가 보니까 정말 선생님들 말도 잘 안 듣고 그 말썽 많이 부리는 친구인데 한편으로 보니까 마음이 또 여리고 또 잘 보듬어 주니까 이야기도 잘 듣더라고요.
네.
그래서 방향만 잘 잡아주면 될 것 같아서 그때부터 관심을 좀 가지고 그렇게 했었는데 얼마 전에는 사고를 너무 많이 쳐가지고 이제 퇴학을 당할 뻔했는데 다행히 학교 측에서도 조금 신경을 써주셔서 다른 학교로 전학을 가게 됐어요.
그렇죠. 네. 아, 네. 네.
그러면서 이 친구가 많이 뭐 실족하거나 힘들어할 것 같아서 계속 문자 주고 격려해주고 그렇게 했었는데 얼마 전에 아르바이트 하는데 가서 만났는데 얼굴이 되게 평온하고 어, 좋아졌더라고요.
네.
그거 보면서 참 뿌듯하고 계속해서 또 지켜보고 하면서 격려도 해줄 생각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아마 경사님의 관심이 그렇게 또 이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또 이 학생 말고 또 다른 학생 기억나는 사람도 누가 있을까요?
음, 네.
이 친구는 제가 구월 달에 이제 중학교에 이제 전문 직업인과의 만남 강사를 갔었었어요.
네.
근데 거기에 있었던 그 반 학생인데 며칠 뒤에 그 학교 폭력 신고가 들어와서 가서 이제 처리를 하다 보니까 이제 그 친구의 이제 그런 생활이라든지 그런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게 됐어요.
네. 네.
그러면서 담임 선생님께서 저한테 한 가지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네.
이 친구가 작년까지는 사고를 많이 치고 학교에도 안 나오고 했었는데 올해 초부터는 조금 학교 생활에도 열심히 하려고 하고 한다.
네.
그런데 학교나 어른들에 대한 불만이나 불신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께서 남자 어른의 관심을 조금 받게 해주면 이 아이한테 도움이 될 것 같다면서 저한테 부탁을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때부터 일부러 문자도 보내고 카톡도 보내고 이것저것 막 물어보고 했는데 그때마다 대답은 네, 네 한 글자만 나왔어요.
네. <laughs>
그러다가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애들 고등학교 이제 입시 때문에 신경을 쓰고 이러고 있었는데 이 친구도 이제 학교 때문에 고민이 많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서 그거 상담해주고 그러면서 같이 밥 한번 먹자고 얘기해주고 그러면서 이 친구가 어, 같이 밥 먹고 난 다음부터는 얘기도 조금 많이 하려고 하고 전에는 네만 답했으면은 요즘은 이제 네 뒤에 몇 글자 더 붙여가 와요.
네. 아, 그래요.
이제 앞으로도 이제 고등학교 가고 하면 그때도 계속 관심 가지고 조금 신경 써주고 격려해 주려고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참 많은 역할을 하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사실 학교 얘기하면서 요즘 학교 폭력이 자꾸 뉴스에서 좀 크게 다뤄지고 있는데요. 사실 저희들이 봤을 때는 학교 폭력 그 기사 하나만 보면은 어, 엄청 심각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현장에서 직접 보시기엔 또 어떠신가요?
그 학교 폭력이라는 단어 자체가 조금 위압감을 주거나 무서운 느낌은 조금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네, 그렇죠.
예전에는 저희가 학교 폭력이라고 하면 주먹으로 때리고 뭐 불량 서클 뭐 그런 거에 대해서만 신경을 가지고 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어른들이 좀 걱정하는 게 학교마다 그런 일진들이나 폭력 서클들이 있어서 애들이 학교 가면은 맞고 돈 뺏기고 하지는 않을까 걱정을 하시는데요.
네, 네. 네.
어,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 최소한 대구에서만은 학교에 학교 폭력 서클은 없다라고 자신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렇죠.
그거 참 반가운 소식이네요. 네.
오히려 이런 그 폭력이나 이런 것보다도 요즘은 이제 메신저, 카카오톡이나 이제 에스엔에스, 페이스북, 뭐 카카오스토리 같은 이런 데에서 이제 비방을 하고 집단 따돌림을 하고 욕설을 하고 그런 것들이 오히려 더 큰 문제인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 같은 경우에는 뭐 스마트폰 사용 습관이라든지 에스엔에스 에티켓 그런 거 이제 학교나 가정에서부터 조금 교육을 하고 관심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뉴스를 보니까 어, 지난해 학교 폭력 심의 건수가 그 이전 해보다 십삼 퍼센트 늘었다고 하면서 대구가 이제 천 명당 삼 점 일 건으로 전국에서 가장 많이 학교 폭력이 발생한다라고 기사를 내더라고요.
아, 네. 네.
근데 이 숫자만 가지고 그 대구가 학교 폭력이 많은 곳이다, 뭐 불안하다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어, 조금 이야기가 어, 그렇죠.
오해가 있을 수 있나요?
오해가 있을 수 있죠.
네.
왜냐하면은 예전 같은 경우에는 피해를 당하고 그냥 가만히 갖고 있는 경우가 있었는데 요즘 같은 경우에 오히려 피해를 당하고 적극적으로 알리고 그리고 다른 친구들이 보고 신고를 하고 하다 보니까 그런 학교 폭력에 노출이 됐었던 거는 똑같은데 학교 폭력 신고해서 발각을 하고 그래서 그죠.
네. 음. 그렇죠. 드러나는 게 좀 많아졌을 뿐이다.
그렇죠.
이전부터 있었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러고 학교에서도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해결하고 처리하고 하려다 보니까 그 건수가 늘어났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이 달서 경찰서에서 학교폭력 예방을 하기 위해서 유씨씨도 만들었다고 하던데요.
네.
저는 아직 못 봤는데 어떤 건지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아직 못 보셨으면 유튜브에서 학교폭력 레딧비라고 검색하시면 되는데요.
네. 네. 네.
저희가 지난 구월에 어, 뭔가 하나 만들어 볼까 하고 고민을 하고 있다가 누구 한 명이 던졌어요. 그냥 아, 우리 개그 프로 한번 따라 해보자.
네.
교육 효과가 있겠구나 해서 저희가 직접 노래도 하고 어, 연기도 하면서 편집도 하고 해서 유튜브를 만들어서 올렸는데 지금 조회 건수가 이제 구만 건이 조금 늘었거든요.
네. 어, 네.
어, 일각에서는 이런 뭐 유튜브 만들고 하는 게 뭐 이벤트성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벤트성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걸 가지고 우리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한다면 그건 결코 이벤트가 아니고 좋은 그 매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렇죠. 좋은 계기가 될 수 있죠.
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저희가 요걸 가지고 뭐 올려놓으니까 많은 그 선생님들, 그 부모님들, 학생들이 보고 공감을 해주는 사람들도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저희가 학교폭력 예방 강의를 나갔을 때도 이제 이걸 먼저 틀어주고 하면 애들이 어?
아, 네.
어, 저기 나왔던 사람 이렇게 하면서 오히려 집중을 하다 보니까 학교폭력 그죠 예방 교육의 그 효과도 높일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좋은 자료네요. 오, 네네.
그래서 저희가 요거를 이제 효과를 봤기 때문에 얼마 전에는 대진고등학교 그 경찰 동아리 친구들하고 어, 축제 때 축제 다음 날이죠.
네.
체육대회 때 플래시몹도 했었고요.
음, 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지금 계획 중에 있는데 그 경찰 동아리 씨오피입니다.
네.
예, 이 친구들하고 같이 또 다른 유씨씨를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그렇군요. 직접 참여도 하셨다고요, 경사님.
네. 네.
어, 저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경찰서별로 이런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달서경찰서에 있는 프로그램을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세요.
네. 음. 이제 경찰서별로 이제 자체 선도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저희 경찰서에서도 그 레딧고라는 이름으로 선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요 작년에 그 애니메이션 그 겨울왕국에서 아주 예, 열풍을 불었었던 그 오에스티의 이름과 같은데요.
네, 한참 열풍이었죠. 네.
그 청소년기는 그 장래를 향해 나가는 그 무한 가능성을 이 잠재인 시기인데 이 시기에 작은 실수가 나의 멋진 미래의 발전을 그 막을 수도 있고 하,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 약점을 강점으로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부정적이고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잊어버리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나아가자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네.
그 학교에서 조금 말썽을 부린다거나 아니면 뭐 범죄에 연루가 돼서 사건이 되어서 이제 경찰서 선도 프로, 선도위원회를 통해서 이제 훈방이나 즉심 결정 내려주는 친구들이 주 대상이 되는데요.
네. 네. 음, 네.
대상에 따라서 그 프로그램 차이는 있어요. 근데 주로 이제 보면 학교 전담 경찰관하고 먼저 이야기를 나누면서 관계 형성을 하고요.
네.
이제 전문 상담사, 지도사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이제 선도 프로그램을 세 시간 정도 합니다.
네.
그러고 나면 이제 가장 스트레스 풀기 좋은 거는 운동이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학교 전담 경찰관들하고 그 친구들하고 같이 풋살을 하고 뭐 그런 운동을 하는데 풋살을 어, 몇 번 하다 보니까 우리 여자 경찰관들이 이제 실력이 너무 많이 늘어서 애들하고 같이 풋살을 할 수 있을까 지금 걱정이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러고 난 다음에는 간식 먹으면서 얘기하고 그러면 애들이 마음을 많이 열고 내려놓거든요.
이렇게 직접적으로 좀 부딪히는 거 아마 경사님이 계속해서 하실 일, 어, 일도 그게 아닐까 싶어요.
그렇죠. 네. 네. 네.
자, 이거 하시면서 가장 느낀 점을 딱 한마디로 아, 이것 정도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신다면 어떤 말을 하고 싶으신가요?
음, 공감이라고 생각해요.
네.
그 친구들하고 우리와의 공감, 그리고 그 친구들과 어른들, 사회와의 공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그 친구들이 필요한 거는 공감이고 관심인데 그걸 우리가 어쩌면 조금 소홀히 하거나 조금 등한시하지 않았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봐요.
네. 네. 오늘 말씀 참 감사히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